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신지요? 어, 하루만 있으면 월요일인데 월요일은 뭘까요? 당연히 월요일좋아. <laughs> 그럼 바로 오늘 또 빌드배틀 시작해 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가볼까요? 슝. 자, 월요일이 좋은 소피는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일 등을 노려볼 수 있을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저는 개구리를 안 해봤기 때문에 일단은 개구리를 한번 어, 뽑아보도록 할게요. 개구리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개구리가 나왔네요. 오케이, 개구리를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요렇게 재료들을 일단 꺼내주도록 하고요. 음, 검정색도 꺼내주고 일단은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초록색도 꺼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다리는 약간 도깨구리, 도깨구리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음, 이렇게 약간은 좀 뒷다리는 두꺼워야겠죠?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약간 이제 또 다리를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아이고, 이렇게 해주고, 아이고, 뒷다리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자, 일단은 좀 느낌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들어주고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몸통 부분이죠, 여기는. 그리고 이렇게 배, 배떼지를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주고, 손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또 똑같이 하고, 아, 되게 어, 또 뭐지? 개구리는 또 처음이라 되게 어렵네요. 여기는 아예 그냥 높이는 것보다는 아예 눕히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눕혀주고, 약간 팔이 길어지면은 개구리가 아니니까 어, 되게 어렵다. 좀 한번 집중해 보도록, 집중해서 고퀄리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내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렇게 했죠. 아까는 좀 다른데? 한 칸이 더 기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해주고, 이제는 얼굴이 좀 문제인데, 얼굴이, 얼굴, 얼굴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얼굴은 한 칸 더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해주고, 약간의 뾰족하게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나의 눈동자를 검정색으로다가 약간 카멜, <laughs> 카멜레온 같기도 하고 되게 애매하네. 카멜레온 같은데? <laughs> 아닌가? 자, 일단은 완성했습니다. 아, 되게 어렵다, 개구리. 아, 되게 어렵네. 뭔가 사실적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는 오케이. 시-, 심지어 참가자도 얼마 없어. 자, 요것도 오케이 드리도록 할게요. 되게 어렵네. 어, 대부분은 다 비슷한 게 이런 모양으로 해놨어요. 어. 자, 요것도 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너무 좀 지-, 어, 뭐지 이게? 약간 지렁이 아니야 이거? <laughs> 물속에서 튀어나온 지렁이 같은데? 자, 이것도 개구리보다는 약간 도마뱀 같죠? 자, 이것도 오케이 드릴게요.
어, 뭔가 생각하는 개구리인 줄 알았어. 턱 끼고 있는 개구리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좀 표현이 아쉽죠. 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일 등 각이다. 일 등 각 보인다. 저 일 등 각 보이는데요? 어, 이거 그나마 좀 잘했네요. 오케이, good. 일 등 각이다 이거. 이거는 진짜로다가 일, 어, 아닌가? 오, 점수 봐요, 점수 봐요, 점수 봐요. 오! 일 등 각이야 이거. 자, 이것도 오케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일 등이다. 예상이 딱 된다. 아, 나이스! 아, 그치. 와, 육십육 점. 아, 퀄리티 어마어마하고요. 아, 근데 좀 저한테는 좀 아쉬운 작품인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나름 만족. 지지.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판에는 어떤 주제가 나올까요? 자, 워리어 트램폴린 소드 각이다. 소드 각. 소드 각인 것 같네요. 오케이, 검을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약간 검은 어, 뭐랄까, 약간은 좀 도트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재료들을 좀 꺼내주도록 할게요. 뭐야, 재료가 어디서 사라졌어? 이렇게 해주고 약간의 화염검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이렇게 해주고, 아이고, 블록이 자꾸 사라져. 그 다음 여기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약간 투디 있다. 약간 좀 여기도 올려서 한번 해볼까요? 약간 뭐지, 이렇게 가로로 하는 게 좀 더, 어, 높, 높, 높더라고요. 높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안에는 검정색 블럭으로 좀 꾸며주도록 할게요. 어, 뭐를 뒀지? 아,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 손잡이는 대충 만들었으니까 네, 칼 그거를 만들어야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다가 꾸며주도록 하고요.
약간 퀄리티가 진짜 좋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주고 약간 화염의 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약간 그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옆에도 똑같이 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어, 한 칸 더 해줘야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도 똑같이. 오케이. 어, 좋아요. 어, 나쁘지 않아. 어, 되게, 어, 되게 이쁘게 나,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 여기는 빨간색 점토로 해주도록 합시다. 약간은 더 진하게, 진한 표현을 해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똑같이 쭉쭉쭉 이어주도록 하고요. 계속 이어주도록 합시다. 끊임없이. 오케이. 이렇게 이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약간은 칼날 끝부분은 요 색깔로 해주도록 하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일단 땅을 좀 바꿔줄 거예요. 땅은 어, 요 네더블록으로 땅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용암을 좀, 용암으로 이펙트를 넣어줄까 합니다. 약간 길다랗게. 자, 이렇게 길다랗게 여기도 약간 이 검 때문에 약간 세상이 막, 어, 화염으로 변한 그런 컨셉이죠. 오케이, 이거 썸네일로 쓸만하겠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펙트를 넣어주도록 하죠. 이펙트 넣을 시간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뭐 똑같이 이펙트를 넣어주도록 합시다.
어, 잠깐, 시간이 없어. 어, 잠깐. 어, 잠깐, 제발. 일단은, 일단은 시사를 찍어야 되니까. 오케이, 완성했습니다. 어, 되게 퀄리티는 나쁘지 않은데 되게 좋은데? 오케이, 일단은 되게 만족, 만족스러워요. 자, 일단은 이거는 평범하긴 한데 되게 깔끔하게 잘 표현을 했네요. 오케이, good. 자, 이거는 그 모드에서, 마인크래프트 모드에서 나왔던 그런 칼 같은데, 어, 이것도 되게 좋네요. 오케이, good. 어, 이거는 약간 칼 표현이 아쉽죠. 자, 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진짜 칼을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되게 칼 막 약간 무기 만드는 걸 옛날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막 그림 그리는 걸로 좋아해가지고. 오케이. 자, 이것도 역시나 조금 아쉽죠. 되게 디자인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크기만 좀 컸다면은 좋지 않았을까 하네요. 자, 이거는 완전 거저먹기식으로 <laughs> 됐죠. 오케이, 이거는 오케이 드릴게요. 자, 요것도 약간 좀 평범하네요. 오케이. 모양도 조금 아쉽고 이건 오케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네, 이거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주, 주고요. 어, 제게 나왔네요. 이거는 뭐 진짜 잘 만들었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지지래요, 지지. Good game 지지. <laughs> 아, 나이스. 어, 이거 약간 옛날 그 제가 최근에 만들었던 페카의 검 같은데. 자, 오케이. 어. 왜? 자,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 오늘은 일 등, 이 등을 했네요. 이렇게 마지막에는 좀 아쉽게 일 등을 놓쳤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럼 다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자, 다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월요일좋아 그럼 뿅!